교점이에요.
어, 그럼 실내화 빼곤 다 한다? 오케이.
아니요.
아, 지금 결정된.
아홉 문제야, 아홉 문제야, 아홉 문제.
이 파트 실내화 빼고.
안 되는데. 아빠 기다리는데.
상종을 하고, 잠깐만.
아빠도 기다리고
로드.
그
엄마도 기다리는데.
가족을 꺼내면 내가 할 말이 없잖아.
엄마가 병원에서 기다리는데.
야, 관계없이 항상 접한대. 근데 얘들아, 2차 함수가 x축에 접한다는 게 무슨 뜻이니? 이런 뜻 아니야? 이런 뜻 아니에요?
예.
접해야 돼요.
예?
네. 접하죠?
<laughs> 판별식이 0.
접하잖아. 아, 판별식 0 쓰면 되겠지. 이유는 그러니까 얘를 얘들아 2차 맞아.
그럼 끝나잖아요.
<laughs> 막 그러니까 결론이 그런데 얘를 방정식처럼 이렇게 는 0 해석하면 y는 0이 x축이고 이건 그림이니까 그 둘의 교점의 개수가 그냥 근의 개수 아니야?
아, 네?
네.
네?
잠깐만, 이게 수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데.
어?
이거 그릴 수 있지, 이거.
예.
이거 그림 사실 어떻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얘를 덕준이가 내라고 했는데 는 0으로 처리하면 그건 방정식처럼 해석하겠다는 거 맞아?
네.
근데 방정식처럼 해석하기 전에 얘도 y는 0, 다은아 이것도 y는 목걸이니까 둘 다 좌표평면에 그릴 수 있잖아. 근데 y는 0이 x축이잖아.
네.
그 x축이랑 저 옆에 이차함수랑 만나는 점을 찾겠다는 거잖아. 저 방정식의 실근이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야.
그쵸.
그러니까 그 x좌표가 하나처럼 보인다는 건 방정식의 실근이 하나처럼 보이는 거니까 중근 b제곱 마이너스 4ac 0 이렇게 하면 된다고. 결론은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어떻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 혹시 안 해도 되지 않을까?
AB 구해요?
네.
그지? 이거는 진짜 아니 왜냐면 이거는 그냥 두 배니까 b제곱 마이너스 4c 처리해서 는 0 이렇게 처리하면 예쁘지 않을까?
안 해도 돼요.
잘했죠?
74쪽에 518번.
518이야?
네. 이거 하고 있어요.
아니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실수 a 값에 관계없이 이 그래프가 항상 접한다는데 2차 함수, 그러니까 2차 함수의 그래프에 아니 이건 해야겠다.
이것도 안 해도 되잖아요.
항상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얘 관계없이 이 그래프에 항상 접하는 직선이 있대. 이거 x축이 아니.
네?
봐봐, 얘들아 봐봐. <laughs> 이거 있잖아. 이게 있어.
아, 이거랑 직방이랑 같습니다, 몇 번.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이거 혹시 이거는 맞아?
네.
아래로 볼록 100% 맞아? 그거 어떻게 판단해?
네.
최고차항의 계수의 부호가 개형을 결정하는 거 맞죠?
모르겠.
그 녀석의
예.
네.
절대값이 폭의 크기를 결정하고요. 맞죠? 근데 그 녀석이 지금 얘랑 항상 접하는 직선이 있대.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녀석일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이런 녀석일 수도 있잖아.
그냥 Y절편.
아, 왜 다 안 접하지 그림이? 그러니까 이런 느낌들이지. 그죠? 그럼 그 직선에 막
어쨌든 Y 좌표는 똑같으니까 그거랑 이렇게.
Y좌표가 똑같다?
그러니까 저기에서 이차함수식을 이렇게 묶잖아요.
묶는다는 게 무슨 말이지?
그 뭐라고 해야 돼?
인수분해 친다?
아니요. 그 일반형? 뭐라 그러지? 그
<laughs>
제곱꼴 플러스 끝에 뭐 남는 거.
제곱꼴 끝에 남는 거? 그게 무슨 말이지?
X 마이너스 y는 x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렇게 남잖아요.
Y좌표? Y는 x 마이너스 1 a 이렇게 묶어?
a, 아, 를 묶어요. 제곱 플러스 2.
제곱 플러스 2?
이거 정리가 되지 않아요, 저게?
이거? 아, 그치, 맞지, 맞지.
그러면 얘는 꼭
맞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된다고? 맞아, 맞아, 맞아.
뭐 콤마 2는 꼭 지나는 거니까 그냥 y는 2가 항상 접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게 꼭지점이야. 그러니까 이게 맞아. 지금 소윤이 말처럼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지 이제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꼭지점이고 꼭지점이 이렇다라고 해서 항상 접하는 직선이라는 건 여기를 꼭 지날 필요는 없지.
근데
아.
X좌표는 양옆으로만 변하잖아요.
X좌표는 양옆으로만 변하지.
위아래로는 안 변하고.
위아래 변하는 건 Y좌표지.
그러면 항상 저 A 값이 진짜 어떻게 변하든 간에 뒤에 그 꼭지점 좌표에 뒤에 오는 값은 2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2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어.
왜요? 모르겠다.
상관 봐봐, 봐봐. 그러니까 지금 이것처럼 맞아. 아, 그러니까 지금 소리가 무슨 얘기인지 이해했는데 이렇게 생기면 여기 맞으면 여기 좌표 뭐라고? A, 2인 거 이거 맞지?
네.
그러니까 얘가 높이가 마치 정해져서 소리 너 말처럼 얘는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일 수 있지만 높이는 변할 수가 없는 게 맞아. 그렇지. 근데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접한다는 게 그러니까 지금 얘가 막 미친 듯이 날뛰어도 접해야 되는 거잖아. 아, 그 관점으로 얘기를 한 거야? 아, 이게 오른쪽 왼쪽에 날뛸 수 있으니까?
네네네. 네. 그러면 접하는 거
그럼 좀 똑똑한데?
그게 끝난 거 아니에요?
자, 한번 근데 같이 이해해보자. 아, 이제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했어. 무슨 얘기를 한 건지. 봐봐요. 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네.
이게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얘가 뭐 10억이 들어가든 100억이 들어가든 얘는 왼쪽 오른쪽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잖아.
네.
맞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생겼을 거라는 거잖아. 여기 2라는 선에 여기에 걸쳐 있는 이런 녀석만 가능하다는 거잖아, 지금.
네.
그러네.
네. 끝 아니에요?
네.
그렇다.
네.
근데 그러면 얘랑 항상 접하는 직선은 진짜 얘인가?
네.
오, 그러네.
네.
잠깐, 예외는 없나?
없어요. 왜냐하면 X좌표는 오른쪽 왼쪽으로 네.
확실해? 근데 굳이 예외가 물어보는 거를 보니까 변태처럼 없는데 물어보는 걸 수도 있지만 있을 수도 있잖아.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내 생각에도 없을 것 같아. 이유는? 아니 진짜로 그러네.
왜냐면 이 옆으로 움직이면
A 값이라는 게 천차만별로 변할 수 있잖아.
응.
맞아, 맞아. 진짜로 얘까지는 인수분해 이렇게 되는 거 맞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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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A가 음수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건 100% 2가 맞으니까.
네.
그러네. y는 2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야르.
근데 누가 봐도 완전 제곱꼴이야.
똑똑하다. 어. 똑똑한데?
선생님 원래 어떻게 풀라고 하셨는데요?
아니 이렇게 한 다음에 난 세팅한 다음에 상황을 보려고 했어. 여기까지 생각도 못했어 나도. 잘하는데?
네?
실력 오까지 하자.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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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기분 좋지 않아? 약간 청출어람인데?
선생님 제가 기분이 안 좋아요.
무슨 뜻인지 안다.
저요.
아니야, 진호.
네.
무슨 뜻이게 청출어람?
할 수 있어.
둘.
그게 있어. 청출어람.
제자가 스승보다
응.
스승을
네.
뛰어나는
맞아.
일취월장.
한
일취월장 뭐 비슷한 느낌이지. 실력 오까지 하자.
선생님이 더 잘하시죠.
그래서 못해. 그냥 하는 거지.
네?
그냥 하는 거지 뭐.
아니죠. 잘하니까 숙이 오는 거죠.
<laughs> 별 상관없어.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잘하는 건 별로 상관없어요. 최소값을 FA라고 할 거래. 모르겠음.
네.
모르겠는데.
덕준이 이제 이해 드디어 우리 서로 호흡이 맞는구나. 다은아, 내가 한번 뭐라고 할게.
네?
모르겠다.
이해가 안 된다.
뭐라고? 근데 진짜 모르겠다고 했어. 모르겠다고 했어. 이거 이렇게 생긴 거 맞아요?
네.
아, 그럼 최소값은 어디서 나와요?
모르겠.
네? 최소값은 여기서 나오죠.
아.
범위가 없을 때 기준이요. 그러니까 지금 얘 최소값은 FA라고 하니까 FA라는 녀석은 어떻게 생긴지만 빨리 볼까?
세상에 범위가 있잖아요.
혹시 이거 꼭지점 빨리 딸 수 있어요? 혹시 2차 함수 기준 꼭지점 어떻게 써요? 마이너스 2 a분의 b. 혹시 내가 지금 쓴 거 뭔지 아니? 이걸 축의 방정식이라 부르는데 마이너스 2a분의 b.
네? 몰라요.
마이너스 2분의 b 뭔지 모르니?
몰라요.
좋아. 다 집어치우고 이거 하자.
뭐지 저게?
마이너스 2분의 b 뭔지 알아?
들어만 봤는데.
아, 기억났다.
기억 잘 안 나지?
들어만 봤.
들어는 봤군요. 아니
그거랑 그것도 있지 않아요? 꼭지점 좌표.
맞아. 그게 축의 방정식이 꼭지점의 x좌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니까요.
이거를 혹시 있잖아. 좀 고통스러운 거 아는데 진호야 완전 제곱꼴로 혹시 만들어줄 수 있니? 고통스러운 거 암. 근데 왜 해요? 이런 거 말고요.
A분의 B X 플러스 2, 4A 제곱 B
절반의 제곱.
아, 이거.
제곱
아.
당연히 이거 하고 뺐어.
를 빼야 되지 않아요? 그러면? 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A X 플러스 2분의 A, 아, 2A분의
괜찮니? 그럼 이게 식이 어떻게 되지? 2a분의 b의 전체 제곱이고 이거 계산된 거랑 이거 이렇게 그냥 블라 블라 쓰면 되죠?
A
네.
이게 꼭지점의 x좌표 맞아?
4A B 플러스 X.
꼭지점의 x좌표 맞잖아.
네.
그러니까 꼭지점의 x좌표 뭐라고 쓸 거야? 마이너스 2a분의 b라고 쓸 거 아니야? 뒤에 y좌표는 필요 없어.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거든.
왜요?
왜냐면 이것만 따면 이거 그냥 여기다 대입하면 이거 바로 나오니까. 이게 지금 꼭지점의 x좌표 딴 거 아니야?
네.
이 식을 정리해서 이렇게 완전 제곱꼴로 만든 거 맞지?
네. 네.
그럼 이 녀석의 꼭지점 x좌표는 마이너스 2a분의 b라고 부르는 거 맞지?
네.
마이너스 2분의 b가 뭔지 알면 그 식을 다시 여기다 넣어서 y좌표를 찾는 게 빨라. 이걸 외우는 것보다.
네.
무슨 말인지 아니? 한번 해볼까? <laughs> 안 해도 돼?
아니요, 아니에요. 이해됐어요.
내가 이해가 안 됐어.
네?
네?
알고 계신.
아, 인수분해 안 됨.
어,
아, 근데 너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아니, 대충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어,
이건 다음 플러스 6 이렇게 하실 거 아닙니까?
예, 예.
맞잖아요. 그럼 얘네 꼭지점 좌표가 뭐예요? 마3 6이잖아요.
음, 네.
그쵸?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말하는 게 이 녀석에서 바로 마이너스 2 a분의 b만 따면 마3이 바로 보인다고. 마3을 여기다 다시 넣으면 y가 바로 나온다고.
6.
괜찮죠?
네.
마이너스 2분의 b가 뭐라고? 축의 방정식, 축이 뭔데? 그 2차 함수가 좌우 대칭하게끔 하는 그 선이요. 선대칭 도형이잖아.
아, 중앙. 아.
그게 축의 방정식의 마이너스 2분의 b가요. 그게 꼭지점의 x좌표랑 똑같아요.
오, 오.
괜찮죠?
네.
그러면
그 맨날 이상한 말 하는 사람이 외우고 다니던데.
<laughs> 이거 마이너스 2a분의 b면 빨리 쳐볼래? 마이너스 2a분의 b 하면 부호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2a 맞아?
B. 그러네.
그러니까 내
예.
네.
말은 여기 x좌표가 2a야 꼭지점이. 그럼 2a를 다시 이 식에 넣는 순간 무조건 y좌표가 나온다는 거지.
네. 4A 제곱.
천천히 넣어볼까? 4a제곱 2a를 넣으면?
아니, 근데 저거 어차피 마이너스 2A 제곱.
그러네. 마이너스 4a제곱.
네? 왜요?
왜냐면 여기다 2a를 넣을 거 아니야?
아, 8이구나.
아, 여기다 2a를 넣으면 되니까.
어,
그리고
4, 4, 아니, 아니.
<laughs> 반박도 느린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야 이게? 이게 FA야. 이유는? 아니 얘들아, 저거 이렇게 생겼다며 너희가. 이차함수의 최소값은 아래로 볼록 기준 무조건 꼭지점에 발생하는 거 아니야? 특정한 범위가 없다면? 범위를 안 줬을 때 기준 무조건 최소값은 여기서 발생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 지금 너희가 세운 이게 이 녀석의 꼭지점의 좌표를 찾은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얘가 FA라고요. 이게 통째로. 최소값이 FA래. 근데 그럼 이게 FA잖아. 이게 꼭 최소값 아니야? Y좌표?
예.
R.
맞죠?
예.
그럼 지금 FA 다 정리만 할 건데 FA가 뭐라고?
마이너스 4A 제곱 16A 마이너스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라는 녀석을 이 범주 안에서 최대 최소를 추리래. 야, 근데 이것도 똑같아. 바로 축 빨리 찾을 수 있니?
어,
마이너스 2 a분의 b 하면 제일 빨라. 이게 축 찾는 거. 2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생긴 거예요?
네.
이렇게 위로 볼록처럼 생겼는데 여기가 어딘 거야? 여기 축이? 2인 거야. 괜찮나? 근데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래? 범위가?
0에서 3.
0에서 3이면 혹시 0인 여기서 두 칸 떨어진 이 정도인데 3은 한 칸만 떨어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범주만 딸 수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그래프가?
네. 네.
최대값이 2, 아, 2일 때.
그러니까 최대값은 2를 넣으면 돼. 어디에? A 자리에 2를 박으시면 돼요.
최소값이 0일 때?
최소값은 0이죠. 가장 많이 떨어진 거니까.
마오.
그쵸? 그러니까 small m minimum은 마오가 맞겠죠.
4, 16.
0을 박으면 되니까. 2를 박으면 여기 혹시 2 박으면 마 16인데 31이니까 16에 5 빼면 혹시 11이에요?
네.
맥시멈 11 맞아요? 2 박아봐 A 자리에. 그럼 둘이 빼면 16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요. 괜찮습니까?
네.
괜찮니? 다하나 괜찮아? 혹시 촬영되고 있니? 고마워. 우리 조교, 촬영 조교.
똑똑하다.
다하나 너 똑똑하대.
밥솥 소리가 나요.
밥솥? 아, 밥솥 바꿔야 되는데 우리.
배고프다.
밥솥이 잘 말을 안 들어.
왜요?
그냥 잘 안 돼, 밥이.
쿠쿠 쓰세요, 쿠쿠.
그거 하면 냄비밥 하면 되지 않아요?
지금도 쿠쿠인데 오랜만인가? 냄비밥? 집에 들어가면 뭐가 다 자동으로 돼 있어야 해.
왜요?
쓸 힘이 없어. 빨리 씻고 자야 돼. 정리하고 빨래하고.
지금 몇 시에 들어가세요?
그럼 저녁밥을 안 먹어요, 그럼.
몰라, 매번 달라. 매번 달라 들어가는 시간이요. 아니 이거 너무 재밌지 않아요?
네?
최대값이 그렇게까지 반문할 정도예요? 야, 이거 어떻게 생겼어?
재밌다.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네.
혹시 여기 축 어떻게 구해요? 축 항상 마이너스 2 a분의 b요.
아, 마이너스 2 마일 2K.
그럼 혹시 플러스로 바뀌고 k 맞아요?
K.
네.
그러니까 축이 k입니다. 그럼 혹시 오!
근데 2 이상.
2 이상이라고 하니까 지금 k가 뭔지를 모르겠네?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2가 x가 2보다 크니까 혹시 k라는 게 2보다 크면 2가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모르겠네요. 최대값이 K,
그럼 당연히 최대값은 지금 이 경우, 그러니까 지금 너희가 말한 것처럼 k라는 게 만약에 2보다 큰 숫자라면 당연히 어디서 발생해? 최대값은.
K.
그치? 그냥 fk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저기 fx가 이거라고 했을 때 x자리에 k를 넣자는 거야. 맞지? 근데 혹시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 만약에 이거라면? 그러니까 최대값이 16인데 2라는 숫자가 얘랑 같거나 아니면 다르면?
일치. 그러면, 어,
잠깐 봐봐. 혹시 2가 여기까지 와도 여전히 최대값은 k 맞아? 근데 혹시 2가 여기까지 오면 k라는 값을 쓸 수가 있어?
K, K보다 크거나 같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2가 k 자체여도 어쨌든 k 자체가 최대값을 담당하는 거 맞잖아.
네.
네.
근데 혹시 2가 k보다 더 커. 그럼 우리 여기밖에 해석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지금 해석할 수 있는 영역이 2보다 이상이래. 근데 k가 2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 그럼 이쪽 영역을 해석할 건데 k를 해석할 수가 없잖아. 그럼 그냥 f이겠지. 그러니까 내 말은 k라는 게 혹시 2보다 작아. 이거 같은 것까지 포함이야 이건. 그럼 얘는 답이 뭐야? F? 2가 답이겠지. 이유는?
FK, 근데 만약에 2가 2랑 K랑 똑같을 때는
K를 넣어도 2를 넣어도 똑같은 거지 뭐.
그러면
그러니까 FK나 F2나 똑같은 값을 가지고 그게 최대값이지. 맞지?
네.
이거 진우야 이거 무슨 말이게? K가 2보다 작다 라는 건 이 영역을 해석할 수가 없다. 이유는 2 이상인 부분만 해석하래. 그러니까 그냥 여기가 최대 아니야? 이게 더 높으면 뭐야? 여기를 해석할 수가 없는데 범위가 없잖아. 이해할 수 있죠?
아.
FK를 한번 넣어볼래? FK를 넣을 때는 요 범주만 가능해요. FK 넣어. 저기다 K 넣어. 마이너스 K제곱 X 자리에 K를 넣으라고. 플러스 2K제곱이 몇이어야 돼? 16일 수 있다고. 그럼 당연히 K제곱이 16이니까 K는 뭐 또는 뭐야?
4.
4 또는 마산데 이 범주 안에 들어가는 것만 답으로 인정해야 돼.
마 4.
4.
그러니까 K는 4가 가능해. 하나의 답이.
야르.
<laughs> 혹시 F에 2 넣어볼래?
4K 마이너스
X에 2. 그렇지. 마이너스 4. 그 다음 2를 넣었으니까 4K 맞아? 이게 또 몇이면 가능해? 16일 수도 있지. 근데 대신 그 K는 반드시 이 범주 안에 들어가야지만 말이 돼.
맞아.
혹시 4K가 몇이야? 20이야. K가 몇이야?
5.
말이 안 되네. 괜찮니?
4.
이게 답이에요.
야르.
괜찮아?
네.
무슨 게임? 재밌지 않니?
어.
별로야? 실력업 하고 싶은 분.
안 돼요. 안 돼요.
별로 안 어렵지 않을까?
어려워요.
아직 안 보셨잖아요.
봤어요. 한 30초?
와우!
아니야.
와우!
아우.
두 근의 합 뭐?
2A
고마워요. 두 근의 곱.
마 4A 제곱.
오.
너무 쉬워. 전개 빨리.
오.
AB 플러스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 좋아. 알파 베타니까 마이너스 4a제곱 그냥 쓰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그냥 2a 쓰고, 플러스 1의 최소값 누구나 할 수 있지.
예.
누구나?
예.
그래도 할까?
A가 1이래요.
그러니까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건 이 녀석을 마치 하나의 2차 함수처럼 생각해서 이렇게 그려진 녀석으로 생각해서 최소
그거 네.
맞네. 요거 최고차항이니까 맞네. 근데 최소값을 구하라는데?
예. 근데 A가
오, A의 범위가 나와 있으니까 가능하겠지?
예.
혹시 이거 축부터 얼른 찾을까? 축? 나 지금 뭐라고 떠드는지 아니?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A분의 B요.
날려요.
4분의 1! 이런 안 예뻐. 여기가 4분의 1이야.
어.
여기가 4분의 1인데 지금 범주가 0에서 1까지니까 0은 살짝 떨어진 거지 끽해봐야.
0, 1.
근데 1은 좀 많이 떨어진 거잖아 상대적으로.
예.
이게 4분의 1이고 이건 4분의 3이니까.
최소값은 1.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넣을 수가 없어. 0은 넣을 수가 없음.
1에다 넣어요.
그치, 여기가 넣는 건데 최소값은 당연히 1에서 발생하는 거 맞죠? 그럼 뭐에다 1을 넣어야 돼요? 그냥 A 값에 1을 박으시면 되죠?
말.
왜 안 들어? 10시 반까지.
네? 안 돼요.
아니.
투표. 찬성. 찬성. 찬성.
안돼 안돼 안돼.
찬성. 찬성.
안 찬성.
<laughs> 안 차.
정찬성.
안 찬성.
아.
정찬성.
찬성하지 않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지. 1을 넣어봐. 1은 몇이야? 마일?
넣으면 나와요.
그죠? 왜 되니? 오, 야, 금방 했는데?
며칠 전에 꼰대이 나왔잖아요. 저기 정찬성.
왜?
아니에요.
무슨 대화 했어? 현행도 나인 둘이고 딱 둘이 현행까지 다 내욕했지? 아, 내욕은 할 수도 있지.
아니.
정말
미안, 미안. 괜찮니? 어떻게?
아, 이것도 3분.
누가 봐도 닮음이다. 에이, 너무 쉽다.
이거 닮은 문제인데? 이거 상명이었나? 어디 기출에 나왔는데.
에이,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요번에 상명 엄청 어렵게 나왔다는데.
짧은 거 대 긴 거는 짧은 거 대 긴
어허.
긴 거.
거 괜찮아?
이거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 관점에서 괜찮죠?
끝.
그럼 식만 바로 써볼까요? 천천히. 이 짧은 게 내 생각엔 8-y인데?
네.
맞아요?
네.
8-y 대 8은
X 대 10.
x 대 아우. 그러니까 8x는 천천히 80 마이너스 10y 맞아요? 별론데?
그러게요.
서운하다.
8로 나눠요.
그래, x는 10 마이너스
아, 더러운데?
13.
4분의 5 y지 않니? 앞에 주어 좀 붙여줄래? 다 나왔다는 말 같으니까. <laughs> 별론데? 더러운데? 아. 이거 맞죠? 아직까진 맞잖아.
네.
네.
야, 근데 밭의 넓이라는 건 당연히 XY 아니야?
네.
XY가 최대값이었으면 좋겠다는데 X에 그냥 이거 넣어서 Y로 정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X에 이걸 넣는 순간 이게 무슨 식이 돼요? 10y 마이너스 4분의 5 y제곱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 아니에요? 이건 누가 봐도 그냥 이차함수 형태잖아.
네.
물론 문자가 y지만 뭔 상관이요.
그쵸.
그럼 이게 최대라면 이건 당연히 이렇게 생겼으니까 당연히 이 축일 때 최대를 발생시키지 않을까?
네.
마이너스 2a분의 b만 딸리 될까? 마이너스 2a는 얘야. 2 a분의 b 이렇게 따면 되겠죠? 천천히 계산 치면 이거 2니까 5분의 20이면 4예요 혹시?
네.
그렇죠. 아무 생각 없이 대답하고 있어.
16. 마이너스 16.
생각하고 있습니까?
네.
네.
왜, 어?
네.
어?
Y가 4가 나와야 됩니다.
어? 어?
<laughs> 마이너스 2분의 b 해봐.
어? 그래도, 아, 그러네.
그럼 비율로 풀면 되지 않나요?
아, 그러네.
아, 지금 내가 봤을 때 얘만 했어.
그러네.
소윤이만 하고 나머지는 계산 안 했음.
했는데.
했니? 증명? 그럴 수도 있지. 암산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y가 4면 x가 몇이야? 여기다 4를 넣어. 여기다 4를 넣어.
5,
오요.
5요.
5, 20.
그러니까 이게 5고 이게 4니까.
20m, 20제곱미터.
잠깐만.
네?
밭의 둘레 길이
둘레길.
어, 뭐야.
18.
바보짓.
지금 근데 이거 그 4 구했잖아요.
냉!
근데 그 비율로 풀어도 되죠.
18m.
어떤 비율이요?
그 막 8대 4 하면
다음.
당연하죠.
그래도 되죠.
당연하죠.
이거 하고 집에 갑시다.
야르.
웽!
언제요?
실력업 한다고 했잖아 아까.
네?
언제요?
아니야?
왜?
아무도 동의하지 않은 것 같은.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 서로 협의를 해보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실력업 탄핵.
아, 그 자꾸 직접적인 용어 좀 쓰지 마. 진짜 스트레스 받으니까. 정치 용어 좀 쓰지 마.
대문짝만하게 써놨네 18을.
<laughs>
왜 자꾸 내 눈에 그런 것만 보일까? 아니 씨 답을 이렇게 써놨어. 18 진짜 이렇게 써놨어. 그럴 수 있지?
어, 여기 있나?
야, 이거 재밌다. 줄글 약간 동화책 같지 않니? 어느 여행사의 A 패키지 상품은 최대 45명까지 예약제를 받을 수 있대. 한번 상상해봐. 여행을 갈 건데 45명까지 참석할 수 있대.
너무 많은데요.
재밌지 않아?
응?
너무 많아?
여기 없네.
그냥. 야, 근데 예약자 수에 따라 상품 가격, 아, 그러니까 당연히 예약자가 많으면 조금 할인해주지 않을까?
그렇군.
30명까지는 5만 원인데 30명에서 한 명 늘어날 때마다 1,000원씩 깎아준대.
음,
좋네. 그럼 제일 마지막에 신청한 사람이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오, 나름.
아니야. 전체 모두가 한 명당 그 금액이 줄어든다고. 사람이 많아질수록.
음,
어, 그렇군.
혹시 총 판매 금액이라는 건 한 사람당 얼마에 팔 건지에 곱하기 사람 수지 않을까?
네.
어, 나 저거 시험 오늘
그렇잖아. 한 사람당 얼마에 팔, 예를 들어 한 사람당 10,000원 팔 건데 30명 오면 30만 원 아니에요?
약간
거기다가 한 번씩
네.
1학년 바이브인데.
계산해봤는데.
그쵸? 할 수 있죠? 그럼 봐봐요. 야, 상품 가격이 기존에 지금 얼마예요?
몰라요.
5만 원. 뭘 몰라요?
어.
5만 원 써있잖아요. 5만 원 맞죠?
진짜입니다.
5만 원인데 한 명 증가할 때마다 가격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
1000,
1,000원씩 할인.
1,000원.
그러니까 마이너스 1000x라고 하면 되나?
일
x가 당연히 늘어난 사람 수라고 했을 때요. 그럼 당연히 가격은 어떻게 돼? 그러니까 사람 수는 어떻게 돼?
왜 마이너스 1000x예요?
이게 가격.
근데 30명 이하예요.
근데 한 명당 1,000원이 줄어들 거야, 가격이. 그리고 오.
근데 이게 총이면 그냥 거기다 x를 곱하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 어?
봐봐, 봐봐.
어?
이게 바뀐 사람 수, X명이 추가됐을 때 기준으로.
어? 어?
어? 잠깐만, 왜? 왜?
어?
왜지?
어?
30명일 때 5만 원이래.
아까 전에 x가 사람 수라면서.
사람 수. 그러니까 이게 바뀐 사람 수.
근데 사람 수가 30명 플러스 1이 사람 수 아니에요?
뭐?
아니지, 한 사람만 늘어난 게 아니라 X명 증가한다면 가격은 이만큼 될 거 아니야.
어? 응?
쉽지 않네.
왜?
5명이 늘면 4만 원. <laughs> 잠깐만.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X가 증가하는 사람 수.
증가하는 사람 수.
아, 알았어요.
미안, 내 잘못. 증가하는 사람 수. 미안해.
야르.
내가 설명 잘못했네. 그치? 18m. 그거밖에. 이거 봐봐. <laughs> 잠깐만. 여기는 콤마만 했고 이건 대문자만 했었어.
오, 뭐야? 맞다, 나.
나 뭐라고 한 거지? 아니, 밑에 식은 이만큼 써놨어. 답은 이렇게 써놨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잠깐, 이게 무슨 뜻이라고? 바뀐? 금액? 바뀐? 사람 수?
다른 거. Yes sir.
맞아? 이걸 곱하면 총 판매 금액 맞죠?
Yes sir.
네.
맞잖아.
저.
근데 이게 어땠으면 좋겠다고? 최대! 고마워. 그럼 혹시 이거 식이 혹시 그러니까 전개하면 조금 별로는 맞는데 한번 전개해볼까?
마이너스 1000x 플러스 2만 x 플러스 70에 1000만 10만 150만.
천천히. 마이너스 1000. 사실 전개 안 해도 되는데 한번 그냥 전개해보자.
이거 눈 왜 이렇게 많이 보냐?
마이너스 1000x 제곱 플러스
아닌가?
그게 중요한 거야.
2만 x 플러스 150.
근데 있잖아. 이거 전개하면 좀 별로니까 한 번만 우리 이렇게 생각해볼까?
아,
이거 얘들아, y는 뭐에서 2차 함수꼴로 볼 건데 무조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 맞잖아.
네,
맞지?
네.
왜?
근데 봐봐. 이거 혹시 숫자 1000으로 묶어내는 게 조금 현명하지 않을까?
왜요?
아니.
오, 왜냐면 1000으로 묶어내면 뭐가 보이냐면 여기 뭐만 남아요? 천천히 50 남죠?
150.
왜 150이에요? 50이죠? 50이었어요?
50이라니.
미안해요.
마이너스 1000으로 묶으면 안 돼요?
일단 그냥 1000으로 묶어보자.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은 거 맞아? 혹시 얘 x축이랑 어디서 만나?
네.
이 함수는? 이거 무조건 이렇게 그려져. 근데 어디서 만나? x축에서.
X축을.
되게 많이.
제발.
네?
잠깐만. 봐봐! <laughs> 이거 있잖아.
아, 와.
여기에 뭐 넣으면 이게 제로가 돼. 그래, 여기가 50이고 이거 몇이야?
50이랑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30이잖아. 아니, 당연히 이거 전개해도 돼. 근데 전개하기 조금 별로잖아.
축이 10.
똑똑이야. 축이 왜 10이야? 똑똑해.
축이 그 가운데 있는.
축은 딱 가운데니까.
가운데.
음.
그러니까 x가 10이면 좋겠다 이거야.
네.
그 축이라는 게 이걸 최대로 만드는 그 값이잖아.
네.
그 사람은 40명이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기존에 30명에서 x가 10이라며 끝!
와.
이렇게 하면 되지.
야르.
끝났다.
당연히 전개해서 축을 찾아도 되고. 아니, 이 문제가 끝난 거지 우리 수업이 끝난 건 아니지.
오. 아이, 으.
대표.
아니, 제가 1분 남았는데.
아, 이거 유찬이 왔어야 되는데.
괜찮아.
한 매치는 실력인데.
아니, 야, 유찬이가 나 한 번 이긴 거잖아.
그러니까요.
계속 이긴다는 보장은 없지.
아니요. 걔 극심화반에서도 계속 이겼어요.
그랬니? 나 유찬이 자꾸 많이 졌니? 나 왜 자꾸 가위바위보를 지지?
유찬이 가위바위보 신이에요.
쌤 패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신이죠.
실력 up하면 난 죽는다. 차라리 날 죽여라.
어. 단결투쟁.
그래, 어쩌겠니.
실력업 탄핵.
죽자 그럼. 나갈 건데.
아, 뛰어내리자.
네.
가자. 가. 가자 가자. 어디 가자 할지 알려줄게.
네.
아씨, 이렇게.